조로는 밀짚모자 일당에서 루피를 제외하면 유일하게 패왕색 패기를 다룰 수 있는 인물로 와노쿠니에서 패위감을 터득하며 킹을 꺾어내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또한 조로는 무장색 패기와 견문색 패기 역시 높은 수준으로 구사할 수 있는 인물이며 대검호라고 불릴 만큼 검술이 뛰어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조로는 약점이 없는 올라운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로는 특히 와노쿠니에 들어선 이후 전투력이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조로는 밀짚모자 일당 중 루피를 제외하면 유일하게 오니가시마 옥상에서 빅맘과 카이도우와 합을 주고받는 모습을 연출하며 밀짚모자 일당 이인자다운 강함을 연출하였습니다. 조로는 오뎅의 검 엠마를 사용하여 카이도우에게 상처를 입히며 전투력을 인정받았으며 카이도우와 빅맘의 합동 공격인 폐해를 막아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백수해적단의 이인자 킹과의 대결이 성사되었고 전투 초반에는 조로가 킹에게 밀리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하지만 조로는 결국 엠마의 힘을 다루는 데 성공하였고 패왕색 패기를 휘감는데도 성공하며 킹의 마스크를 박살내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후 킹과 조로는 전력으로 전투하게 되었고 조로는 여망 삼도룡 일백상정 비룡시극을 사용하여 신의 종족이라고 불리우는 킹을 베어버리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조로가 킹과의 대결에서 승리하게 되었고 조로는 해군대장과 견주어도 밀리지 않는 강자로 성장하였습니다. 빨간머리 해적단은 타 사왕들과는 조금 다르게 선장을 보조해주는 부선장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공식적으로 부선장이라고 밝혀진 인물이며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부선장이라고 불리는 인물은 로저 해적단의 부선장 레일리밖에 없으며 레일리는 사왕 최고 간부들과는 격이 다른 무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그렇게 일부 독자들은 벤베크맨은 사왕 최고 간부 중 일 위인 인물이 아니라 부선장이라는 독보적인 포지션을 가진 인물이기에 마르코 시류보다도 더 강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다만 아직까진 정확하게 밝혀진 게 없으며 현재까지의 행보만 보면 키자루를 위협한 것밖에 없으며 레일리는 해적왕의 부선장이라는 특수성이 있기에 아직은 벤베크맨이 마르코 시류, 킹 카타쿠리에게 앞서거나 뒤처진다고 확답을 내릴 수 없습니다. 벤베크맨은 샹크스와 함께 정살결전에 난입하여 루피에게 레이저를 날리려고 하는 키자루를 막아서며 아무것도 하지마라 키자루 라고 말했고 키자루는 오우 벤베크맨 이라고 말하며 곧바로 공격을 중단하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그리고 벤베크맨은 필름 레드에서 다시 한번 키자루를 만났고 벤베크맨은 우타를 생포하려는 키자루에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키자루 라고 말하며 마치 키자루의 담당 일진 같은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일부 독자들은 벤베크맨이 키자루의 담당 일진이라고 말하며 어쩌면 키자루보다 강할 수도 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시류는 과거 임펠다운 부관수장 시절에도 이미 마젤란과 거의 동급의 강자라고 평가받았으며 임펠다운에 수감될 만한 강자들을 손쉽게 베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의 실력을 입증하였습니다. 그리고 시류는 임펠다운에 침입한 티치와 손을 잡은 이후 검은수염 해적단에 합류하게 되었고 시류는 이 년 만에 사왕 최고 간부 이인자에 등극하였습니다. 그리고 시류는 압살롬의 투명투명 열매를 빼앗는데 성공하며 전투력이 더욱 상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시류는 아직 패기가 어느 정도인지는 공개되지 않았으나 검은수염 해적단에 합류하기 이전부터 이미 무장색 패기와 견문색 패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밝혀졌기에 현재는 패기의 숙련도 역시 높아졌을 것이며 기초 전투력도 상승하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시류는 티치와 함께 계속하여 악마의 열매 능력자 사냥을 자행하고 있다고 언급되었기에 훗날 시류가 재등장하게 된다면 해군 대장급 전투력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다만 과거에 마젤란보다 약했던 것으로 추정되며 마젤란에게 패배하며 임펠다운에 수감되었기에 이 년 전 기준으로는 마젤란보다 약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시류는 검은수염 해적단에 합류한 이후 더 성장하였을 것으로 추정되기에 현 시점에서는 마젤란과 대등하거나 그 이상의 강자로 성장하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반은 로저 해적단 삼 인자인 인물입니다. 가반은 아직 자세한 전투력이 드러나진 않았으나 정황상 사왕 최고 간부 이인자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로저는 어느 섬에서 오뎅과 처음 만났고 곧바로 카무사리를 사용하여 오뎅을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이후 흰수염이 나타나 흰수염과 로저의 대결이 시작되었고 곧바로 가반과 오뎅이 맞붙습니다. 그리고 가반과 오뎅은 거의 호각의 모습을 보이며 며칠간의 혈투 끝에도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당시 오뎅과 가반은 동급이라고 볼 수 있으며 가반이 제 아무리 로저 해적단의 최고 간부라 할지라도 로저, 레일리와는 격차가 심함을 알 수 있으며 로저의 카무사리 한방을 버티기가 힘듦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이도우가 네 명 팔개 한방으로 카타쿠리를 꺾은 시점에 루피를 원콤냈으며 거프가 마르코를 딱방커내는 장면을 연출하며 사왕 최고 간부 이인자들이라 할지라도 사왕급 강자와는 격차가 매우 큼이 드러났습니다. 그렇기에 카무사리 한방에 큰 충격을 입은 그 당시 오뎅과 가반의 무력이 대등함을 고려하면 가반은 사왕 최고 간부 이인자 수준의 강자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마젤란은 임펠다운의 전 서장이며 지옥의 주인이라고 불리며 임펠다운을 수호하는 화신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다만 정상결전 이후에는 임펠다운 방어를 실패한 책임으로 직책이 부서장으로 강등되었습니다. 그러나 현 임펠다운의 서장 한야발이 직책만 마젤란보다 높을 뿐 여전히 마젤란이 임펠다운의 모든 일을 결정하고 있으며 한야발 역시 마젤란을 존경한다는 언급이 나왔기에 임펠다운의 진정한 실세는 여전히 마젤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펠다운은 에니에스 로비 해군본부와 함께 세계정부의 휘하에 있는 최고기관 중 하나로 불리며 철의 대감옥이라고 불리는 감옥입니다. 그리고 루피와 티치가 임펠다운에 침입하기 이전까지 임펠다운 역사상 탈옥수는 금사자 시키밖에 없었기에 임펠다운은 뚫리지 않는 철의 감옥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리고 시키는 과거 로저와 호각으로 겨루기도 하였으며 단신으로 마린포드에 쳐들어와 거프 센고쿠 듀오와 반나절을 겨룰 만큼 강한 인물이기에 시키가 탈옥했다고 해서 임펠다운의 명성이 깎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임펠다운의 죄수들은 마젤란을 지옥의 왕, 지옥의 우두머리라고 부르며 마젤란을 강자 취급해주며 임펠다운 레벨 식스에 수감된 강자들마저도 마젤란에게는 한 수 접는 것을 알 수 있기에 마젤란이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습니다. 마르코는 흰수염 해적단 일 번 대대장이자 사왕 최고 간부들 중 최강이라고 불리우는 인물입니다. 물론 최근 미호크와 쿠잔이 사왕 최고 간부로 합류하며 사왕 최고 간부 최강자 자리의 허들이 많이 높아졌으나 이들은 정통적인 사왕 최고 간부가 아니며 확실하게 선장에게 충성하지 않기에 논해급 사왕 최고 간부라고 부르며 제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마르코는 방어력만큼은 사왕이나 해군대장과 비교하여도 전혀 밀리지 않으며 오히려 앞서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르코는 정상결전에서 아카이누의 공격을 막아냈으며 키자루의 공격도 막아내며 대장과 호각으로 겨루었으며 와노쿠니에서 빅맘의 헤블리 파이어와 카이도우의 보로브레스를 완벽하게 막아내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마르코는 설정상 문양세계 고수라는 설정도 있기에 공격력 또한 발군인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마르코는 가장 사기적인 악마의 열매인 동물계 환수종 새새 열매 모델 불사조를 먹은 인물이며 마르코는 악마의 열매 능력을 사용하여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엄청난 방어력을 선보이며 가공할 만한 공격력을 선보이며 해군대장 사왕과도 겨루는 모습을 수차례 연출하였습니다. 다만 공격력에서 한계를 보이는 인물이기에 사왕이나 구 삼대장보다는 한 수 아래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구 삼대장과 비교하면 실망적인 모습을 보여준 신 삼대장과는 충분히 견주어 볼 만한 인물입니다. 사보는 루피 에이스의 의형제로 루피 에이스와 마찬가지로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그렇기에 훗날 해군대장이나 사왕급의 강자가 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보는 어린 시절 고아왕국의 귀족으로 태어났으며 자신은 모든 사람이 평등한 사회에서 살기를 원했으며 설상가상으로 천룡인의 배를 앞질렀다는 이유로 천룡인에게 폭격을 당하며 사망할 위기에 처했기에 사보는 천룡인과 귀족들을 극도로 혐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보는 운명처럼 드래곤에게 거둬졌으며 사보는 혁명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우 빠른 성장 속도와 재능을 보이며 혁명군의 이인자로 승격하게 되었고 드래곤, 이완코브, 코알라 등과 함께 혁명군을 대표하는 강자가 되었습니다. 또한 드레스로자에서 과거 에이스가 먹었던 악마의 열매인 이글이글 열매를 복용하는 데 성공하며 더욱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사보는 드레스로자에서 후지토라와 호각으로 겨루는 모습을 연출하였으며 검은수염 해적단의 간부 바제스를 상대로 우위를 점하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또한 사보는 레벨리 회의 도중 혁명군 간부들을 이끌고 해군대장 후지토라와 로쿠규가 경호 중이던 성지 마리조아를 급습하였고 결국 세계정부에 붙잡혀있던 쿠마를 구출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보는 이후 염제라는 칭호를 얻게 되었으며 드래곤의 명성마저 추월 중이라는 평가를 받았기에 현 시점 사보는 해군대장과 비교하여도 크게 밀리지 않는 강자가 되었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무가 루루시아 왕국을 소멸시키는 과정에 사보가 휘말려버렸기에 현재는 사보의 생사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로우는 전 칠무해이자 초신성으로 불렸던 인물이며 현재는 루피, 키드와 함께 삼선장이라고 불리며 훗날 신세계를 지배할 대해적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로우는 코라손의 도움으로 파경병을 치료하였고 수술수술 열매를 먹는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로우는 코라손을 죽인 도플라밍고에게 복수하기 위하여 힘을 길렀고 젊은 나이부터 두각을 드러내며 칠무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우는 머지않아 루피를 만나게 되었고 루피에게 자신에게 사왕 카이도우를 끌어내릴 비책이 있다고 말하며 루피에게 동맹을 제안하였습니다. 그리고 루피가 이를 수락하며 로우와 루피는 동맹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우는 루피와 힘을 합쳐 도플라밍고를 잡아내는데 성공하였고 코라손의 복수를 하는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후 로우는 루피, 키드와 함께 빅맘 카이도우 연합을 잡아내기로 결정하였고 와노쿠니에서 신세계의 패권을 두고 대전쟁을 벌입니다. 그리고 로우는 사기적인 악마의 열매 능력과 키드와 환상적인 콤비를 보여주며 빅맘을 잡아내는데 성공하였습니다. 키드는 루피, 로우와 함께 삼선장으로 불리는 인물이며 조로, 루피와 함께 초신성 중 유일하게 패왕색 패기를 가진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주인공 일당을 제외하면 현재 가장 미래가 기대되는 해적이기도 합니다. 키드는 첫 등장 당시 초신성 중 현상금이 가장 높았으며 전투력 또한 최상위권에 해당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당시에는 최강의 초신성이라고 불린 인물입니다. 그리고 키드의 행보는 주인공 루피와 매우 비슷하며 패왕색 패기마저 소유한 인물이기에 루피를 제외하면 초신성 중 가장 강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키드는 과거부터 사왕조차 두려워하지 않았으며 샹크스에게 덤볐다가 팔을 잃은 이후에도 전혀 위축되지 않았으며 오히려 복수심에 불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카이도우와의 대결에서 패배한 이후에도 끝까지 카이도우에게 굽히지 않고 대항하다가 우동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이후 와노쿠니에서 루피, 로우와 손을 잡고 카이도우 빅맘 연합을 괴멸시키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